네 모습이 예전과는 바뀌었구나.
모든 두려움은 사라졌다. 오히려 너의 두려움을 알았지.
뭐?
고치에서 수행을 하다가 멋대로 찢겨져 도중에 포기해야만 했던 자기 자신에 대한 연민, 태초의 선지자로서 부여받았던 권능을 잃어버린 것에 대한 불안, 자기가 겪은 고통을 다른 이에게도 똑같이 겪게 해야겠다는 미성숙함.
이 위대한 비스트에게 어찌 그런 망발을.
네가 만든 모든 것이 뿌옇고 하얗고 희미하기만 한 세계에서 내 이름 일곱 글자는 똑똑히 기억하게 해주겠다. 나는 그냥 쿠키가 아니라 다크 카카오 쿠키다!
<laughs> 이 정신 나간 놈.
버닝 스파이스 쿠키여. 너는 나에게서 아무것도 빼앗아갈 수 없다. 그 오랜 세월 동안 자신이 무슨 보물을 가지고 있었는지도 모르는 머저리에게 이 골드 치즈 쿠키가 욕심내는 것은 그 무엇도 내주지 않겠다! 다 버린 자가 다 잃은 자를 어찌 이기랴. 그러니 지금을 기억하고 몸이 부서지도록 후회해라. 너는 네가 버린 것들에게 패배하는 거다.
쉐도우밀크 쿠키.
<laughs> 왜? 갑자기 지켜야 될 친구들이 있으니까 또 잃을까봐 무서워졌어?
네 말대로 내 친구들은 내게 소중한 만큼 약점이 될 수도 있겠지. 하지만 난 친구들의 목소리를 듣고 다시 마음을 잡았어.
지금 이 시점까지 와서 내게 고작 설교나 하고 싶어?
거짓의 탑에서 네 시험을 마주할 때 난 궁금했어. 네가 소울잼을 바로 빼앗는 대신 내가 정말로 타락했을까 확인하는 이유가 뭔지.
그게 훨씬 재밌거든. 보기 좋았어. 거짓에 잡아먹혀 벌벌 떠는 진리의 구도자.
넌 그렇게 말했지만 탑에서 네가 지식의 쿠키일 때의 기록을 보면서, 그리고 내 소울잼이 거짓에 물들었을 때 기뻐하는 너를 보면서 생각했어.
뭐?
어쩌면 넌 외로운 게 아니었을까?
그게 무슨 멍청한 소리야? <laughs> 너무 웃겨서 눈물이 다 나네. 이 거대하고 화려한 내 탑을 봐. 뭐가 부족해서. 그리고 거짓 한마디면 모두가 홀랑 내게 배를 까고 납작 엎드리는데 내가 왜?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더니 너 정말 실성해버렸구나!
넌 끊임없이 날 확인하고 싶어 했지? 내가 네 꼬임에 넘어가 정말로 타락하는 걸 보고 싶었던 이유가 오로지 재미 때문이야?
시끄러! 감히 이 세계의 신을 내 마음을 읽은 것처럼 걸지 마!
내가 완전히 널 속여서 너의 아공간과 잠깐 연결됐을 때
더 말하면 진짜 반죽 하나 안 남기고 없애버릴 줄 알아!
난 느낄 수 있었어. 아주 작은 한 방울 가느다란 틈 속에 숨은 갈망을 난 알 수 있어. 왜냐면 나도 그걸 원했었거든. 그러니까 쉐도우밀크 쿠키, 난 네 말대로 너의 유일한 이해자가 될 수 있어.
뭐?
어쩌면 같은 소울잼을 나눈 우리는 서로를 가장 잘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내가 내 오랜 친구들을, 그리고 용감한 쿠키들을 만났던 것처럼, 그래서 더 이상 외롭지 않을 수 있었던 것처럼 말이야. <laughs> 그냥 이 말이 더 쉬울 수도 있겠네. 내 친구가 되어달라고 말이야.
친구? 닥쳐! 네가 뭘 알아? 잠깐 아공간을 읽었다는 이유로 다 아는 척, 이해하는 척! 너 같은 쿠키가 제일 역겨워! 이제 다 지긋지긋해. 소울잼이고 뭐고 그냥 다 부셔버릴 거야!
이터널 슈가 쿠키, 이번엔 내 방패를 부수지 못한 것 같은데?
어째서, 어째서 내 곁을 떠나려는 거야? 마음을 텅 비우면서까지 단 하나라도 잃는 걸 두려워하면서 어째서 고통이 기다리고 있는 현실로 나아가는 건데?
현실에는 분명 고통도 아픔도 있지만 열정과 낭만 또한 항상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걸.
그렇게 쉽게 바스라져 버리는 작은 행복에 만족하겠다고?
이터널 슈가 쿠키, 난 쿠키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는 네 마음까지 의심하고 싶지 않아.
열정을 위해서 잠시 쉬어가야 할 때도 있지. 때론 나를 위해 아픈 현실로부터 도망쳐야 할 때도 있어. 당연하잖아. 영웅일지라도 강대한 힘을 지녔을지라도 어떻게 현실 앞에서 단 한 번도 도망치지 않을 수 있겠어.
그 이상 말하지 마.
너야말로 고통 없는 영원한 행복은 없다는 걸 외면하고 있지는 않아? 네 안의 나태를 제대로 마주하는 때가 온다면 어쩌면 정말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절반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지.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절반이라고? 가지마.
어.
가지마. 네가 여기서 나가면 정말 내가 갖고 온 행복이 잘못된 것 같잖아. 나만큼 너를 이해해주는 쿠키도 없었잖니? 나도 이렇게 누군가를 붙잡아 본 적 없어.
미안. 나는 다시 나의 전장으로 돌아가야 해.
<laughs> 그래. 네가 행복을 몇 번이고 놓친다면 나도 몇 번이고 내게 행복을 안겨주면 되는 거야. 너는 여길 떠날 수 없어. 영원히 잼 속에 잠긴 채 내 곁에 있을 테니까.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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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안식처가 무너져 내리고 있어.
다들 조심해! 곳곳에서 잼이 차오르고 있어.
낙원 전체를 전부 잼으로 채우려는 것 같아요.
여기서 나가야 해.
퇴로를 열겠습니다.
빠져나가는 통로는 이쪽이에요. 저를 따라오세요.
무너져 내리는 파편이.
홀리베리 쿠키, 나와 함께 하기로 마음을 바꾼 거야?
너도 참 한결같다. 난 여기를 나갈 거야. 다음번에 만날 때까지 내 제안도 좀 생각해봐.
응.